안녕하세요. 오늘도 미대 입시생들과 함께하고 있는 홍대유니온 원장 빡샘 박경미 원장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요, 지금 정시특강을 앞두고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면은 합격할 수 있을까? 이화여대를 가고 싶어하는, 또 상위권 클래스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릴 학생은 울산에서 재수를 시작하면서 저희 학원에 찾아왔고요. 그리고 재수를 해서 수시로 경험상 지원을 했던 학교에 합격이 되면서 정말로 운이 나쁘다고 해야 될까요? 정시로 더 좋은 학교로 갈 수 있었는데 수시로 합격을 해버리는 바람에 삼수를 자연스럽게 반수를 하게 된 학생이에요. 재수 수시로 가천대학을 합격한 후에 이화여대를 당당하게 합격하게 된 안서영 학생의 스토리를 소개드릴까 합니다. 우리 안서영 학생이 스승의 날, 올해 스승의 날 저한테 이렇게 이화여대 카드를 사서, 제가 이제 이대를 나왔으니까 선배님이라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카드에다가 작성을 해서 예쁘게 편지를 써서 줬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서영이에요.
저 서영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저에게 너무 많이 신경 써주시고 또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혼내주시고 가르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학교 다니면서 작년 이때쯤과는 다르게 매일 너무 행복한데 동시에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도 항상 갖고 있어요. 만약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합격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또 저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도 정말 너무 좋아하세요. 제가 올해는 부모님께 새로운 행복을 안겨드릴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감사하단 말로는 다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늦게 감사 인사드려서 죄송해요. 선물은 정말 별건 아니지만 제 마음의 표현입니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사실 막 눈물이 이렇게 울컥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친구는요 정말로 묵뚝뚝한 친구예요. 네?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뭐 이런 학생이거든요. 근데 진짜로 성실하고요. 정말로 그 하라는 거, 선생님들이 어떤 걸 해야 된다라는 어떤 이 동기를 정확하게 심어주는 내용들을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학습했던 학생이고, 그리고 정말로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어떤 학생보다 컸던 학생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학생이 이렇게 선생님한테 합격이 되고 나서 4개월이 다 지난 시간에도 잊지 않고 이렇게 스승의 날 선생님한테 감사 편지를 보냈는데요. 또 이 학생의 어머님은 네, 저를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셨어요. 근데 저도 너무너무 아끼고 또 정말 열심히 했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 학생의 합격이 진짜로 행복했었거든요. 철들고 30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날입니다. 와, 이거 어떤 마음일까요? 그쵸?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사는 게 이런 맛도 있구나 느낍니다. 또 뵙겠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오셨는데 저는 이 문자를 보고서 덕분에, 어머님 덕분에 정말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보람을 29년 동안에 느꼈지만 또 이렇게 크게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이 분들이 부모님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학생이 노력했기 때문에 또 가르쳐주고 혼내줬던 것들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 기쁨과 행복에 한 1000배 정도 어려움과 힘듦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입시를 치르는 학생과 학부모님, 많은 선생님들이 다 그 학생 한 명의 합격이 되기까지 한순간 이 합격이라는 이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그 합격까지 가는 길 동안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괴로움, 또 불안감, 두려움을 이겨냈는지 모릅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면 가장 감사한 분은 선생님이셨어요 라고 하는 말을 저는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면 가장 열심히 했던 학생 중에 한 명은 너였다 라고 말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혼내주시고 가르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말은 선생님이 네가 더 잘 되기 위해서 혼도 내주고 가르쳐줬는데 그거를 끝까지 감사한 마음으로 배워줘서 고맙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합격률이 높은 홍대 유니온이라고 해도 원하지 않은 학교를 합격하던가 아니면 떨어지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왜 어떤 학생은 이렇게 합격이 되고 또 어떤 학생은 떨어질까요? 그게 홍대 유니온뿐만이 아니라 많은 학원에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잖아요. 그 합격한 학생의 그냥 그 결과물만을 보지 마세요. 그 합격생이 어떻게 합격이 됐는지에 대한, 무엇을 참고 인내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더 깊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학원 홍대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합격 수기 인터뷰나 이런 내용들이 블로그에 정말로 자세하게 되어 있는데 그 내용들을 다 읽어보면은요, 한 명도 쉽게 합격한 학생이 없어요. 수능을 앞두고 정시특강을 앞두고 완벽한 성적, 또 진짜로 잘 그리는 그림 실력만을 갖고 있는 학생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뭔가 다 부족하고 아직도 채워야 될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죠. 근데 그 채우려고 하는 마음과 노력은 뭔가 다 잘 되기 때문만 갖게 되는 게 아니에요. 뭐가 좋으니까 이렇게 됐겠지, 원래 이러니까 이랬겠지가 아닙니다. 목적이 있을 때 그 중간에 어려움이 있어도 그걸 참고 이겨내려고 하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학생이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이런 학생의 경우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해마다 수능 성적에 따라서 학생들이 무조건 성적을 잘 받기만 해서 합격이 되는 건 아니다라는 어떤 멘토링, 입시 설명회 같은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이런 경우가 다 있네에 해당됐던 학생이었는데 이화여대를 이렇게 합격이 됐어요.